자, 13번. 11번, 12번하고 달리 13번에 읽어갈 때 좀 여러분 시험 볼 때 좀 난이도가 높았죠? 잘 안 읽혔죠? 잘 안 읽혔을 거야. 자, 보니까 blank가 마지막에 있죠? In short, 요약해서. 자, 작가들은 이렇게 나왔어요. 마지막에도 이게 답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디 있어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답이 있고 이 문장은 연결사가 하나 보이죠? However가 있지? 그럼 여기 문장 읽어봐도 되겠지? 됐어? 그럼 첫 문장 읽어보고 여기 읽어보자고. 알겠죠? 첫 문장 읽어보고 읽어볼 거야. 그럼 첫 문장 한번 봐봐. Throughout the reading process. 자, reading 과정을 통해서 writers are influenced. 자, 작가들은 reading을 통해서 뭔가 영향을 받는다. By other writers. 누구에 의해서? 다른 작가의 영향을 받는다. 이거죠. 그래서 남자가 몇 거 수레 한다겠어요? 5거 수레 한다겠어요. 5거 수레 해라겠어요. 자, 다섯 수레를 읽어주라겠죠. 책을. 한 수레당 2,000권이야. 그럼 10,000권 읽어야 돼. 생각해봐자. 하루에 한 권씩 읽으면 1년이면 365권이죠. 몇 년 읽어야지 한 수레 읽는 거야? 한 5년 읽어야 돼. 4년 읽어야 되니? 3년, 3년, 3, 6, 18. 아, 아니지. 2,000권이라겠지? 몇 년 읽어야 돼? 4, 5, 20. 4년 정도 읽어야 되겠네요. 그죠? 4년 반 정도 읽어야지만 한 수레 읽는 거야. 그러면 다섯 수레 읽으려면 20년 읽어야 되잖아. 근데 이제 그 다섯 수레를 읽으면 이제 뭐가 평론가가 되고요. 웬만한 사람한테 맞짱 떠서 안 지는 작가가 돼요. 근데 책을 한 2,000권에서 4,000권 정도만, 4,000권 정도만 읽으면 한 이거 수레 정도만 해도 우리가 TV 토론에 나와서 안 질 수 있대요. 8년 정도만 책을 읽으면. 이해되니? 그러니까 자기 글이 아니야. 베끼는 거지. 다 모방하는 거죠. 글들 읽어서 생각하는 거 아니겠어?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읽어보니까 reading 과정을 통해서 작가들이 어떻게 다른 작가의 영향을 받는다 이 말이지. 자, 그 다음 문장 읽어보니까 however, 그러나 without following the writing style from other writers, 다른 작가의 writing style을 어떻게 우리가 가져오지 않고는 they could hardly develop their own writing skill. 자신의 reading skill을 개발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지. 야, 요약해서, 그러면 요약해서니까 위에 말이 다시 나오겠지. 그러니 안 그러니? 이거 보고 끝난 거야. 여기 끝났잖아. 아, 다른 사람한테 빌려와서 끝난다는 거죠. 요약해서 writers continue to process. 자, 작가는 그래서 어떻게 계속 이런 과정을 진행시킨다. 뭘 통해서? 모방이겠죠? 이해되셨어? 자, 이 문장은 자, 연결사 문제와 첫 문장 읽어보고 연결사 문장 보고 첨가 요약이기 때문에 위에 문장 보고 찍는 거죠.
자, 여기서 봅시다. 구문 문제 하나 볼게요. 이 문장 보니까 the way 다음에 어떻게 주어 동사 나왔죠? The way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뭐가 생략돼 있다? How가 생략돼 있죠? 됐어요? 저기 위에 문장도 보니까 the way 다음에 in which가 있죠? In which가 있으면 뭘로 바뀔 수 있는 거야? 관계부사 how로 바뀔 수 있죠? 근데 how는 the way하고 있을 때 둘 중 하나는 생략해야 된다. 이건 설명 안 할 겁니다. 알겠죠? 자, 그들은 자, 뭔가의 방법을 주목합니다. 어떤 방법이냐? 어떻게 작가들이 문장을 표현하고, 자, vocabulary의 이런 단어들을 선택하고, 자, 어떻게 문장 안에서 이런 단어들을 선택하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paragraph들이 보이는지에 대한 자, 방법을 주목할 거다. 이 문장이죠. 자, 이 문장 잘 봐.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이게 목적어지. 자, 뒤에는 뭐가 나왔어? 관계 부사가 나온 문장이죠. 관계 부사의 주어는 자, 작가가 주어고 phrase가 동사고 sentence가 목적어죠. 목적어가 몇 개 있어? 그렇죠. 목적어 1, 목적어 2. 자, 이거 이렇게 묶어주니까 알겠죠? 목적어 3죠. 됐어? 목적어를 세 개를 끌고 온 거야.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하나 볼 때 what하고 like 나왔지? What하고 like 나오면 무슨 뜻이라겠어? How로 한다 해서 how. 이건 는이다. 자, 우리 이렇게 물어보죠. How is the weather? 그럼 무슨 뜻이야? 날씨 어떠냐, 그지? What is the weather like? 날씨 어떠냐지? 왜 what is the weather like 하고 how is the weather 하고 같아요?
How가
자, of 플러스 추상명사 배웠죠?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무슨 취급이라겠어? 형용사하고 같다겠죠? 그래, 안 그래? 자, 문법 시간에 한번 설명했는데. 그 다음에 like 플러스 그 다음에 어떻게 추상명사 또 뭘로 바꿀 수 있다겠어? 형용사로 바꿨을 수 있다겠죠? 이것도 그러면 like what이야. Like what을 썼어. 그러면 how, 형용사로 뭘로 바꿨을 수 있다? How로 바꿨을 수 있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니네 어렸을 때 몰랐지만 어떻게 How is the weather like? What is the weather like? 그런 말이 How is the weather하고 같은 거야. 알겠지? 원래 문장 봐봐. Paragraph는 보인다. Like what? 이렇게 보이잖아. 무엇처럼 보인다죠? 그럼 like what을 뭘로 바꿀 수 있다고? How로 바꿀 수 있다고. 그러면 이거 이 문장 빼버리면 how, how, look이니까 어떻게? Looks니까. 조동사가 가야 되겠죠? 뭘로 가야 돼?
How does paragraph look? 이렇게 가겠지? 아유, 참. <laughs> 자, 의문문이 안 만들어지다. 의문문이. 이해되니, 안 되니? 돼? 다시 해줄까? What like라는 것을, 오케이, 모르면 what like가 나오면 뭐라고 해석한다고요? How. 그래서 어떻게 이 paragraph이 보이는가에 대한 방법을 찾았다 이거죠. 그 다음 문장. 여러분 책에도 나왔죠? If most of the time this process, 이런 대부분의 과정들, 어떤 과정이냐? 작가들이 다른 사람의 책을 읽는 과정이죠. 이런 과정은 unconscious. 자, 무의식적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만약에 이렇게 요청이 된다면 why they phrase sentence in particular way. 자, 왜 그들이 그런 특정한 방법으로 문장을 표현하는가를 질문을 받는다면 they would most likely not attribute. 그들은 자, the reason, 이유를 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Something read. 자, 읽은 뭔가에 대한 어떻게 읽었던 뭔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나만의 생각이라고 이렇게 말하겠지. 야, 내가 어디서 읽어보니까 참 좋은 글귀띠다 라고 말해, 안 해? 안 한다는 거지. 자기인 것처럼. 자, 더 해볼게. 이 문장에서 여기까지 끌어오고 나서 주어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가 있죠. 가정법이라는 거니? 됐어? 그럼 이거 동사의 원형 어디 있어? attribute가 동사죠. 그래요? 자. Would like not attribute 뭐뭐를 탓하지. 얘를 탓할 것 같지는 않다 이거지. 뭐 이런 이유를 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읽었던 것에 대한 이유죠. 그러면 read는 동사로 어떻게 읽다라는 뜻인데 형용사로 읽어서 지식을 얻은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something을 한 단어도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됐습니까? 자, 우리 책에는 이것만 설명 나왔죠. 가정법이 나왔어요. 가정법 나왔으면 자, 여기 뭐가 생략됐다? being이 생략됐죠? 분사 구문하고 성격 같은 거야. if 썼어. 주어는 뭐야? they 맞춰줘야 되겠죠? 그치? 자, 과거 시제죠. being이 생략됐으니까 they니까 were asked가 생략된 문장이죠. 됐어요? They were asked. 만약 그들이 질문을 받았다. 자, 뭐라고? 목적이겠죠? 왜 이런, 자, 그들이 표현했는가, 이런 sentence를 특정한 방법으로. 됐어요? Why는 여기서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지. 이해되셨지? 답 찾는 건 어떻게 찾아간다? 첫 번째 문장 이거 보고 마지막으로 연결해 봤는데 연결사가 있어서 연결사, 역접의 연결사가 있어서 뒷문장을 읽어본 문장입니다. 이해되셨죠? 정리하세요.